광주 지역의 하수관거 설치 작업이 오는 22일부터 시작돼 무진대로 일부 차로의 차량 통행이 추가로 제한됩니다. 광주시는 기아자동차 남문 앞에 이어 쌍촌동 우미아파트 뒤편에서 버들주공 교차로 구간 편도 8차로 중 2개 차로를 올 3월까지 추가 제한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아침에는 여기가 아주 말도 못합니다. 아침에는 이 신호를 받지 못할 정도로 중간에서 그냥 뭐 아주 난장판이에요, 여기가.
버스가 늦게 오고요. 퇴근길에 광천동까지 가는데 30분 이상 걸리고 차가 안 움직여요, 거의.
일단 시간대로 말씀드리자면 아침에는 한 6시 반부터 8시 반 이때랑 저녁에는 5시 반부터 7시 반 때까지.
특히 공사 구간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버들주공 교차로에서는 무진대로 본선부에서 상일로 방향의 우회전과 계수사거리에서 진입한 차량의 버들주공 방향의 좌회전이 금지됩니다. 또한 안전한 차량 통행을 위해 공사 구간 운행속도를 시속 50km로 제한합니다. 지난 2012년 3월에 착공한 이번 공사는 총 사업비 478억 원을 투입하고 남구 주월동에서 서구 치평동 광주천 간 하수관거 5.9km를 신설해 2016년 준공될 계획입니다.
백운동, 그다음에 서석고 일대, 그다음에 기아자동차 주변 한 400세대 정도 침수 피해를 입은 적이 있습니다. 그 피해가 이제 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재예방 사업 일환입니다.
공사가 진행됨에 따라 출근길과 퇴근길 교통체증이 평소보다 늘어나 시에서는 시민의 불편함을 최소화하기 위해 안내 현수막과 입간판을 설치하고 사전 홍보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SIBC 뉴스 박현아입니다.